저는 고이짜리 아들을 둔 엄마예요. 근데 아들이 휴일이나 시간 있을 때면 항상 방 안에서만 있어요.
네.
그래서 많이 답답해서 <laughs> 그 공부, 어,
근데 왜 그게 문제예요? 가서 싸우는 것도 아니고 훔치는 것도 아니고 자기 집에 가, 방에 가서 조용히 음악 듣고 있는데 그게 왜 문제예요?
뭔가 하고 싶은 게 있고 그거를 향해서 좀 많은 걸 좀 했으면 좋겠어요.
방 안에서 지금 하고 싶은 거 하고 있잖아요.
근데 그게 제 마음에 안 들어요.
그러니까 그래, 이해돼. 엄마 마음에 안 든다는 건 이해가 되는데 자식이라고 어떻게 엄마 마음에 드는 걸 다 할 수 있어요?
예, 예, 예.
자기, 자기 좋아하는 거 해야지.
그러고 있으면 왠지 너무 어두워 보이고 우울해 보이고 실은 좀 우울증이 걱정이 되기도 해요. 예, 예,
아무 문제도 없는데 우울증이 좀 있을 수 있겠다 하는 건 있으니까, 그러면 엄마가 할 수 있는 방법은 두 가지.
예,
엄마가 문제 있다 이러지 말고 자기가 병원에 데려가서 의사한테 검사를 받아보고 문제가 있다 없다를 결정해야지. 자기가 그냥 학교 잘 다니고 집에 혼자 조용히 있는 애를 그냥 문제아다, 내 마음에 안 든다고, 내 원하는 대로 안 된다고 문제아다 그러면 그 애가 진짜 문제아가 돼버려요. 그러나 다만 좀 엄마가 원하는 쪽으로 조금 변화시켰으면 좋겠다 하면 시도를 해봐라는 거야.
예.
문제아라고 하지 말고. 우선 우울증이 있을지 모르겠다 하면 병원에 한번 데려가 보고.
음,
아시겠어요? 이렇게 바깥에 가서 활기가 좀 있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면 이렇게 아주 열악한 해외여행을 해라.
네. 알겠습니다. 깊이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엄마가 되게 고생하면 애가 엄마를 보호하려 그럴까 안 하려 그럴까?
하려고 하겠죠.
예, 그런 환경을 만들어요. 그래서 자기가 애를 보호하는 이상 애는 성격이 안 바뀌어.
아,
내가 남을 보살피면 내가 어른이 되는 거예요. 내가 나이가 서른이 돼도 남으로부터 보살핌을 받으면 어린애가 되는 거예요. 현재 한국의 교육 방식은 영원하게 어린애를 만들어서 부모는 죽을 때까지 자식에 대한 무거운 짐을 져야 되고 자식은 죽을 때까지 부모 간섭을 받아요. 네 어느 대학 가는 것도 부모가 정해주고, 네 어디 유학 가는 것도 부모가 정해주고, 네 어느 회사에 취직하는 것도 부모가 정해주고, 네 누구하고 결혼해야 되는 것도 부모가 정해주는 거예요. 그게 영원한 어린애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아이가 그렇다는 거는 아이 잘못이 아니고 자기가 과잉보호했다.
아이가 주로 하는 말이 내비두라고 신경 쓰지 말란 말을 항상 저한테 해요.
음. 자기가 과잉보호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네, 그 말을 들으면 좀 많이 섭섭하거든요. 근데 스님 말이 <laughs> 섭섭해요.
속 시원해야지. 어, 이제 내가 애 돌, 안 돌봐도 되구나. 아, 또 해방됐다. 이래 생각해야지.
감사합니다.